환단에 대한 주석. 우리는 환단이란 용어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을까? 20여 년 전 환단고기라는 책이 인터넷 열풍을 타고 폭발적으로 알려졌을 때도 환단에 대해 속 시원하게 궁금증을 풀어주는 학자는 없었다. 그것은 환단고기 내용의 문제가 아니었다. 환단고기를 한단고기라 불러야 한다고 주장하는 학자가 나왔기 때문이었다. 당시는 김상일 박사께서 한사상, 한철학 같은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연구 발표가 있었기 때문에 한사상에 대한 국민적 신뢰는 매우 깊었다. 필자도 1990년대 후반 김상일 박사의 책을 열심히 읽으며 공부한 바 있다. 그런데 도서출판 정신세계사에서 고임승국 박사의 번역으로 환단고기가 출판되었다. 곧바로 환단고기라 불러야 하는지 한단고기라 해야 하는지 여기저기서 문제를 제기하며 토론이 거세게 일어났다. 필자도 당시 인터넷 논객으로 몇 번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다. 그때마다 환단고기라고 사전에 있는 대로 부르는 것이 옳다고 주장한 바 있다. 그러나 그때는 왜 그렇게 불러야 하는지 제대로 설명하지 못했었다. 왠지 한단고기라고 부르는 것이 싫었기 때문이다. 그 후 근 20여 년간 필자는 천지환국 상고사를 연구하면서 그 일은 잠시 잊고 있었다. 그것은 그리 중요하지 않다고 내 스스로 생각했던 것 같다. 필자가 존경하는 고율곤, 이중재 선생님도 한단고기라고 하였기 때문이었다. 학계에서 내로라 하는 학자 두 분이 그렇다고 하였으니 일은 그대로 마무리되는 듯 하였으나 여전히 잡음은 끊이지 않았다. 고명하신 두 분께서 돌아가신 후 2013년부터 강상원 박사께서 우리말과 한자의 어원이 실담어라는 주장을 담은 유튜브 동영상이 방영되기 시작했다. 그것은 상고사 학계에 대단한 충격을 주었다. 오랫동안 풀리지 않았던 상고사의 의문점들이 하나 둘 양파 껍질처럼 벗겨지기 시작하였다. 환단이라는 명칭 문제도 그중 하나이다.
강상원 박사는 환단이란 라틴어로 펜이고 또 펜의 어원이 실담어라고 밝힘으로써 상고사의 큰 의문점이 하나 둘 풀리게 되었다. 그래서 한단이 아닌 환단으로 불러야 한다는 것이다. 오랜 의문점이 풀리면서 필자는 대단히 충격을 받았다. 우리가 얼마나 노력하지 않았는지에 대한 부끄러움 그 자체였다. 충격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다. 등잔 밑이 어둡다고 하던 말이 실감났다. 아무도 시원하게 풀지 못했던 환단의 본뜻이 바로 환단고기 신시본기에 있었기 때문이다. 어쩌면 쉽게 풀릴 수도 있었던 문제를 모두가 지나쳐버린 것이다. 아니, 누군가는 알고 있었겠지만 더 강하게 주장하지 않아서였을 것이다. 우리가 얼마나 무의식적으로 책을 보는지에 대한 단편을 보여주는 사례이다. 앞으로 책을 보며 학문을 연구하는 사람은 최소한 이런 실수는 하지 말아야 한다. 환단고기 신시본기에 하늘에서 비추는 빛을 환이라 하고 땅이 밝은 것을 단이라 한다 하였다. 또 교원사화 조판기에 환은 밝은 빛이라고 하였다. 이렇게 보란듯이 환단고기 안에 그 본뜻이 기록되어 있음에도 우리는 잃어버린 역사를 찾겠다고 십수년을 헤맸다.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다. 라틴어로 펜은 다시 한자 환과 같은 의미가 된다. 이것은 아주 합리적이며 객관적인 해설이 된다. 환단의 본뜻이 라틴어, 산스크리트, 우리말, 한자까지 어원적으로 동질성을 가졌다는 것을 말해준다. 환단을 이해하기에 앞서 우리에게 너무나도 친숙한 한에 대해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다. 그것은 한의 어원이 환과 단이기 때문이다. 이름하여 환, 단, 한은 광명의 뜻이요 모두 같은 뜻이었음이 밝혀졌다. 나아가서 조선이라는 지명도 광명이니 이것을 부정할 사람은 없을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역사 앞에서 결코 부끄러울 것이 없는 광명의 나라여 그 후손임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사는 것이 마땅하다. 1945년 8월 15일 35년간의 대일항쟁에서 승리하고 국권을 회복했을 때도 우리는 잃어버렸던 빛을 되찾았으므로 그것을 광복이라고 하였다. 어떤 무지한 사람이 그것을 해방이라고 한 것은 명백한 잘못이다.
해방이란 죄 지은 자가 감옥에서 벗어난 것을 해방이라고 하는데 이게 어찌 광명의 후손이 스스로 입에 담을 수 있는 말이겠는가. 아직도 등잔 밑이 어둡다는 말인가.
광명의 시대는 지금으로부터 어림잡아도 14,500년 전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때 쌈선녀께서 뚜레박을 타고 하강하셨는지 아니면 잃어버린 무대국에서 재난이 올 것을 닥칠 것을 예견하고 북방 시베리아로 이주를 했는지 그것까지는 연구가 안 돼서 잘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어쨌거나 우리가 약 우리 삼신의 시대가 14,500년 전에 북극성, 그 당시에는 북극성이 베가성이었죠. 베가를 우리말로 해석하면은 배짜는 집안입니다. 이제 쉽게 생각하면 됩니다. 베가성, 이걸 직녀성이라고 하죠. 그 직녀성, 배짜는 여인이 으로부터 우리의 고대 문명이, 한민족 고대 문명이 시작됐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신라시대 때 박혁거세의 이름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습니다. 박은 광명이죠. 박다 하니까 그리고 혁거세 또한 혁자도 밝을 혁자입니다. 광명이 중첩되죠, 이름에서. 그럼 거세는 뭐냐? 거세는 까사입니다. 까사는 광명이라는 뜻으로 광명이 중첩되는 현상은 고대 상고시대로 올라가면은 광명을 너무 숭배하니까 그 대개 이름이 전부 광명이에요, 광명. 그러니까 박, 혁까지는 한자가 대중화되기 시작하던 당시의 광명이고요. 거세하는, 이건 까사인데요. 까사는 무려 14,500년 전까지 올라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삼선녀께서 쓰시던 말씀. 그러니까 이게 하늘에서 온 말씀인지 무대륙에서 온 말씀인지는 알 수는 없지만은, 그 무대륙의 그 제임스 처치워드는 태양을 카라고 했거든요. 카, 그리고 사, 카사, 까사, 이게 다 태양입니다. 이 태양이라는 말이 이미 2만 5천 년 전에 무제국에서 사용했다는 그런 제임스 처치워드의 책에 그래 적혀 있거든요. 태양을 카라고 하고 까사. 그러니까 까사는 무엇이냐면은 빛이 너무 강렬해서 우리 눈을 팍팍 찌를 정도로 가시 같다는 거죠. 최춘태 박사님께서 최근에 연구를 해서 발표하는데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한자의 고대음이 주로 가라, 가사, 다라, 우리말에 가나, 다라, 가가, 가가 이런 식으로 되게 그 광명이라는 이름, 가라, 가사 이런 말들이 전부 다 천지빛깔이 편지빛깔. 네, 그래서 이 박혁거세도 또한 박도 광명이요, 혁도 광명이요, 거세도 까사거든요. 까사도 광명이요. 또 하나 더 있어요. 박혁거세 거서간이잖아요. 그러면 칸도 광명이고 킹이라는 뜻이죠. 거서간, 거서, 그것도 까사예요. 정말 미친 이름이죠. 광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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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명. 이게 관직 이름까지 광명이에요. 박혁거세, 거서간, 까사칸이란 말입니다.